안녕하세요. 썸텍비전입니다. 오늘은 ICS Pro 리지드 타입 산업용 내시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영상의 목차는 첫째, 제품의 설치 방법, 둘째, 제품의 특징, 셋째, 샘플 촬영 영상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품 설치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것은 제품의 본체, 그리고 이것은 카메라 probe, 마지막으로 이것은 내시경 parts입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카메라 probe와 내시경 parts를 결합시켜 줍니다. 네, 다음으로 광원과 내시경 parts를 결합시켜 줍니다. 네, 비로소 내시경 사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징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넓은 가용범위입니다. ICS Pro 리지드 내시경의 경우 카메라 probe의 길이가 이 점 오 미터에 달합니다. 따라서 넓은 가용 범위를 제공합니다. 둘째, 다양한 굵기와 길이를 제공드립니다. 길이는 최소 팔십 밀리미터부터 최대 사백삼십오 밀리미터까지, 굵기는 최소 일 점 팔오팔부터 최대 육 점 삼오팔까지 지원드립니다. 둘째, 편리한 캡처 기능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카메라 probe의 버튼을 아홉 시 방향으로 누르시면 화면이 멈추면서 캡처가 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풋스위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캡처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디지털 줌 확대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카메라 probe의 버튼을 통해서 최대 세 배까지 디지털 줌 확대가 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사 시에 적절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특징은 풀 에이치디를 구현하는 화질입니다. 본체인 광원장치를 통해서 생생한 화질을 구현함으로써 검사 시 효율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샘플 촬영 영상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샘플은 자동차 캠 샤프트입니다. 그리고 검사할 내시경의 스펙은 길이 백팔십 밀리미터, 굵기 육 점 삼오파입니다. 네, 이제 샘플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내시경 parts를 샘플 입구에 걸쳐 주신 후 천천히 삽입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변에 여러가지 이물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끝부분에 도달했고요. 천천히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샘플 촬영이 끝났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